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12월 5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아침 조간신문의 일면 톱은 사진물과 같이 함께 내일 새벽 4시에 벌어지는 한국과 브라질의 월드컵 16강전 기사입니다. 동아일보 보시면 10% 확률 뚫고 16강 갔다. 세계 1위도 깨보자. 브라질이죠. 조선일보 꿈은 계속된다. 누구도 두렵지 않다. 이런 사진물과 함께 기사를 실었고, 아무도 모른다. 또 하나의 이변. 이렇게 월드컵 기사를 오늘 아침에 내일 새벽에 벌어지는 기사를 비중 있게 실은 이유는 또 이 일면뿐이 아니고 2면 3면 계속 이 관련 기사입니다. 그것은 지난 포르투갈과의 극적인 승리가 토요일 새벽에 있었죠. 2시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자 신문에 다루지를 못했습니다. 모든 언론이 다루지를 못했고, 또 1월자 신문은 휴간을 했기 때문에 오늘 월요일자 신문에 그 소식과 함께 포르투갈전 소식과 함께 브라질전에 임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실었습니다. 자, 정치권 소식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대박이 터질 조짐을 보이고 있다. 제가 최근에 계속 이 지지율 추이를 말씀을 드리는데 30%대 중반까지 안착이 거의 되는 상황이고, 또 지금 40%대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리얼미터가 발표를 했습니다. 미디어 트리뷴의 의뢰로 발표를 했는데 11월 28일부터 12월 2일 사이에 조사한 결과에서 지금 2주 연속 지지율이 급상승하고 있다. 이 정도면 급상승이라고 표현을 해도 됩니다. 긍정평가가 38.9%, 리얼미터에서 38.9%, 거의 40%가 나왔죠. 2.5%포인트가 지난주에 비해서 올랐고 2주 연속 올랐습니다. 그리고 부정평가가 지금 60%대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58.9, 이것도 60%대에서 떨어져서 1.9%포인트가 떨어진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이 40%대를 눈앞에 두고 지지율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상황이죠. 특히 이 윤석열 정부 입장에서 고무적인 것은 그동안 지지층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대선 때 찍었던 지지층들이 좀 외면을 했는데, 지금은 이번 조사, 리얼미터 조사 기준으로 보면은 대구 경북 지역, 보수의 텃밭 대구 경북 지역에서 무려 5.9%포인트가 치솟아 올랐고, PK, 부산, 울산, 경남에서도 2.7%포인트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서울도 대구 경북 다음으로 5.5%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이것은 지역별로 보면은 일단 보수층이 지지율 상승을 견인을 하고 있고, 수도권의 중도층들이 호응을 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이 왜 이럴까? 제가 몇 차례 분석을 해드렸지만은 공정, 정의, 법과 원칙, 이 가치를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살려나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이 국가 조찬기도회에 참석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법과 원칙이 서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 위기 극복의 길이다. 법과 원칙을 서는 나라, 법과 원칙이 서는 나라. 자, 그래서 최근에 화물연대 파업에 강경하게 대처를 했고, 민노총 총파업에도 절대 굴하지 않고 그런 관행을 끊어버리겠다. 뭔가 요구를 하면은 그냥 몇 가지 덜어줘서 또 이어가고 이어가고 하는 그 사슬을 끊겠다. 이 의지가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른바 신적폐 청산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이어서 문재인 전 대통령 주변도 수사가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윤석열 정부 내내 이 국정 운영을 희화화시키고 그렇게 만든 가짜뉴스가 판을 쳤죠. 가짜뉴스와의 전쟁에도 나섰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사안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르고 있는데, 한국경제 오늘 기사 보시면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제가 스트롱 윤석열의 기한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렸죠. 많은 분들이 관심을 쏟아주셨는데, 한국경제 6면 기사에 윤석열의 strongman 리더십 통할까? Strongman 리더십 통할까? 연일 지금 법과 원칙을 강조를 하고 말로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긴급 업무 복귀 명령, 화물연대에 대해서 시멘트 분야의 그런 것도 즉각 즉각 조치를 취하고 있는, 자, 이 상황이 strongman 리더십, 이렇게 언론도 지금 이름을 붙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불법 파업에 타협 없다. 연일 법과 원칙 메시지. 화물연대 집단 운송 거부 이후에 이틀에 한 번꼴로 강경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업 내내 타협은 없다. 이것을 지금 계속 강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한국경제 분석입니다. 집단 운송 거부에 대한 윤 대통령의 강경한 대처는 지지율 소폭 상승으로 이어졌다. 자, 이것은 오늘 조간이니까 지금 리얼미터, 아침에 발표된 리얼미터는 반영이 되지 않았죠. 지난주 금요일에 갤럽이 발표를 한 것으로 소폭 상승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지금은 중폭 상승입니다. 한국갤럽이 2일 발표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지난 금요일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전주보다 1%포인트 오른 31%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부분은 긍정평가 이후, 갤럽은 긍정평가 이후, 부정평가 이후도 물어보죠.
응답자들은 긍정평가의 가장 큰 요인으로 공정, 정의, 원칙, 이것이 12%입니다. 내가 긍정으로 평가하는 이유 가장 높죠. 그리고 이 12%를 꼽았는데 이것은 지난주 대비해서 7%포인트가 오른 수치다. 그 지난주와 이번 주, 그러니까 금요일, 지지난 금요일 사이에 있었던 일은 화물연대 파업이죠. 거기에 강경하게 대처를 한 겁니다. 그리고 뭐 이재명 수사, 문재인 수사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긍정평가한 이유가 노조 대응 8%, 이게 새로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주관, 소신 6%, 결단력, 추진, 뚝심 5%. 이것도 다 긍정평가 요인으로 꼽혔는데 모두 파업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행보와 관련된 것이다. 자, strongman 리더십이 통하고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다만 한국경제분석은 동전의 양면처럼 불통 이미지도 있다. 누적이 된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갤럽 기준 국정수행 부정평가 첫 번째 요인이 소통 미흡 12%, 그 다음에 독단 일방적 8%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통 미흡 이렇게 강경하게 나가면은 뭐 소통이 안 된다, 불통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당연히 나오지만 그것을 또 극복을 해야 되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과제인데, 사실 윤석열 대통령만큼 이 대국민 소통 체계를 처음에 만든 역대 대통령은 없습니다. 바로 도어 스태핑이죠. 청와대를 떠나서 용산으로 가서 출근길에 기자들과의 약식 간담회를 가급적이면 매일 하던 그 도어 스태핑, 그것이 바로 언론을 통해서 국민과 소통하는, 매일 소통하는 길이었죠. 그런데 MBC 기자, 그리고 MBC 일종의 뭐 사태, MBC 사태로 인해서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에게 굴러 들어온 취재복을 발로 걷어차버린 결과가 됐습니다. 지금 현재 도어 스태핑 중단됐죠. 그 중단의 핵심 이유, 도어 스태핑 중단된 핵심 이유는 가짜뉴스입니다. 지금 MBC, 물론 MBC가 상징적으로 돼 있지만 다른 가짜뉴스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뉴욕에서 한 발언에 대해서 자의적으로 자막을 단, 그래서 일종의 가짜뉴스가 돼서 퍼져버린 그 가짜뉴스가 도어스태핑을 중단시킨 핵심 이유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도어스태핑을 재개를 아직 할지 안 할지 결정을 안 한 것 같은데, 우선은 이 도어스태핑을 다시 하기 전에 가짜뉴스를 없애기 위한 가짜뉴스와의 전쟁을 사실상 선포를 했습니다.
그 대통령실이 설명을 어제 한 바에 따르면은 지난 1일 오전에 대통령실에서 대한민국 학술원 석학들과 윤석열 대통령이 만났습니다. 거기서 윤석열 대통령과 대한민국 석학들은 가짜뉴스를 추방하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디지털 규범을 만들어야 한다는데 적극 공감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이정복 서울대 명예교수, 이정복 명예교수가 조언을 했는데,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민주주의 선진국들이 가짜뉴스 그리고 비합리적 떼쓰기, 일종의 뭐 파업, 총파업 같은 것이죠. 불법 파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합법적인 파업이 아니고 비합리적 떼쓰기로 몸살을 앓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민주주의를 살리기 위한 운동 중 하나로 디지털 규범의 필요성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도록 정부도 관심을 갖고 노력하겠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지금 대통령실이 가짜뉴스로 지목한 것을 보면은 뭐 몇 가지 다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2030 부산 세계박람회 부산 엑스포 유치 포기 의혹을 민주당이 제기를 했죠. 이 민주당 원내대책회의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얼마 전에 방한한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 겸 총리를 윤석열 대통령이 만나서 670조 원 규모의 네옴시티 건설 프로젝트 수주하는 대가로 2030 부산 엑스포 유치를 포기한 것이 아니냐, 이런 뜬금없는 의혹을 제기를 했습니다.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와 그 부산, 리야드와 부산이 서로 겨루고 있죠. 그래서 네옴시티 건설 프로젝트 수주하는 대가로 그 부산 엑스포는 사우디가 가져가라, 이렇게 했다는 뜬금없는 밑도 끝도 없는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대통령실은 이 엑스포 빅딜설 여기에 대해서 저급한 가짜뉴스를 덧칠한 발언이고 공당의 언어라고는 믿기지 않는 수준 이하의 저질 공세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 국제 문제까지 가짜뉴스를 막 퍼뜨리죠. 김의겸 그 대변인은 얼마 전에 주한 OECD 대사를 만나서 또 하지도 않은 말을 해서 또 국제적인 망신을 샀는데, 또 김의겸은 청담동 술자리 의혹, 이 가짜뉴스 퍼뜨렸죠. 그리고 장경태인가요, 뭐 최고위원, 김건희 여사가 캄보디아에서 하나를 방문했을 당시 사진 촬영에 조명을 사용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했던 사람들, 이런 가짜뉴스들이 만들어지고 이것을 일부 좌편향된 그 아주 가짜뉴스에 협업을 하는 그런 언론들이 막 퍼뜨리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도 깎아먹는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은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즉각적으로 행동에 나섰습니다. 이번 연말에 추가 인적 쇄신을 한다고 합니다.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대통령실 뉴미디어실 개편해서 가짜뉴스 대응을 강화한다. 뉴미디어실을 개편해서 가짜뉴스 대응을 강화한다. 좀 작게 나온 기사지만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조직별로 기능과 그에 맞는 인력을 배치하려는 상시 개편의 일환인데 가짜뉴스 대응 등 홍보 역량 강화. 지금 새로 인적 쇄신을 하는데 연말에 하나는 가짜뉴스 대응 등 홍보 역량 강화, 그리고 하나는 수출 드라이버, 수출이 좀 어렵죠. 두 가지인데, 자, 일단 가짜뉴스와 관련해서는 천효정 부대변인을 홍보수석실 산하 뉴미디어 비서관실 행정관으로 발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사가 몇 가지 있었는데 이 뉴미디어 비서관실에 대한 실무진 개편에 나섰습니다. 이것은 언론 보도에 대한 대응만큼이나 인터넷상 막 가짜뉴스들, 한번 여기서 김의겸이 한번 이야기하면은 이 그 자편향된 언론 매체들, 그리고 언론이라고 하기 그런 뭐 더탐사나 이런 그 유튜버들 여기서 막 퍼뜨리죠. 거기에 즉각 즉각 대응해야 되는 것이 뉴미디어 비서관실입니다. 그래서 실무진을 개편을 했고, 가짜뉴스에 대한 신속한 조치도 중요하다는 판단, 그리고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짜뉴스 대응을 강화하고 킬링 콘텐츠 같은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 행보를 더 적극적으로 알릴 계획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 그 학술론 석학들과 오찬에서 가짜뉴스를 추방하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디지털 규범을 만들어야 한다는데 적극 공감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서 조직까지 지금 개편을 해서 가짜뉴스와의 전쟁에 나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하는 또 하나 이유, 공정과 정의, 반칙과 특권을 없애는, 배제하는, 자, 그런 일이죠. 일단 먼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수사 상당히 진척되고 있는데 오늘 이재명 대표 취임 100일입니다. 취임 100일인데 아무런 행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기자간담회 같은 것도 하지 않고, 본인이 기자간담회나 이런 것을 열면은 그 보통 정치인들이 뭐 취임 100일 하면 상당히 크게 의미를 부여해서 기자간담회도 하고 하는데, 만약에 이재명이 그렇게 하면은 이 기자들의 질문이 뭐 100일 동안의 성과가 아니고 뭐 핵심 측근 구속된 김용, 정진상 뭐 여기에 대해서 막 물어보겠죠. 그리고 또 대장동의 뭐 김만배, 유동규, 그리고 남욱 이 진술에 대해서 막 물어볼 것이기 때문에 아예 그냥 기자간담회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100일 평가는 그래도 언론이 하죠. 자, 경향신문, 친야당 성향, 친민주당 성향 경향신문도 이재명 대표 취임 100일 방탄의 민생 놓쳐 리더십 흔들. 경향신문도 방탄의 민생을 놓쳐버렸다. 본인은 입으로는 민생, 민생 강조하지만 실제로는 본인을 보호하는 방탄막을 치느라고 이 민생은 놓쳐버렸다. 자, 친 이재명 논조의 경향신문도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리더십이 흔들린다. 취임 100일을 맞지만 그 민생 행보, 대여투쟁을 병행을 했지만 윤석열 정부 국정 지지율 하락에 따른 그동안의 하락에 따른 반사이익을 크게 얻지 못하고 있다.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당이 총력 대응하면서 여당의 방탄 프레임에 효과적으로 반격하지 못했다는 자성이 나온다. 자, 여당이 방탄 프레임을 쳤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거기에 방탄 프레임을 쳤는데 그게 효과적으로 너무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대응을 하지 못했다. 사법 리스크를 당과 분리하지 못했다. 이재명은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당과 분리하지 못했다. 그래서 쭉 과정을 씁니다. 검찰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를 하니까는 여기에 소환하라는 통보에 불응하고 당내에 오히려 뭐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원회를 설치를 하는 것으로 맞섰다. 김용, 정진상 구속된 상황을 검찰 독재로 규정하고 당 대변인 그리고 정치탄압 대책위가 측근들을 일제히 변호했다. 그러니까 당과 민주당이라는 당, 제1야당, 정통 진보당, 여기 이것과 온갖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이재명 분리를 해야 되는데 이재명 본인이 분리를 안 하고 계속 이것을 방탄으로 사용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을. 심지어 뭐 이재명 대표 수사 편파성을 지적하면서 김건희 특검제 도입을 주장을 하기도 했고, 또 검찰의 당사 압수수색이 나오니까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회 시정연설에 불참을 했고, 또 일부 강경파는 윤석열 대통령 퇴진 촉구 집회, 촛불 집회에도 참석을 했다. 자, 경향신문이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민주당 친화적인 경향신문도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죠. 자, 이재명은 이재명이고 문재인 전 대통령도 지금 검찰의 칼끝에 섰습니다. 지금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이 구속됐고 노영민 전 비서실장은 출국 금지가 됐습니다. 노영민 전 비서실장은 이정근, 지금 여러 가지 그 뇌물 사건에 연루되어 있죠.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이 CJ그룹 계열사 취업하는 과정에서 개입한 혐의, 그래서 출국이 금지됐습니다. 이 두 명의 투톱이 한 명은 구속되고 한 명은 출국 금지되고 곧 소환되고 이렇게 되니 투톱을 거느리고 있던 문재인 전 대통령도 사법 리스크에 본격적으로 휘말리기 시작한, 자, 그런 형국이 되고 있습니다. 서해 피격 책임자 그 서훈의 영장이 발부가 됐죠. 그런데 공범에는 적시가 안 된 문재인 대통령을 전 대통령을 향할지 수사의 칼날이 그것이 주목이 된다는 겁니다. 뭐 노영민 같은 경우는 압수물 분석한 뒤에 소환조사 방침이고, 또 이것 외에 월성원전 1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 거기에 대한 수사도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신구 갈등이 지속되고 있다.
서울신문이 문재인 정부에 대한 주요 검찰 수사를 쫙 적었는데, 문재인 대통령 본인과 그 주변에 대한 수사를 쫙 적었는데, 한 대충 어림 봐도 한 15가지, 16가지 정도 되는 이 수사를 지금 문재인 대통령 주변에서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당장 서훈 전 실장이 구속된 사건은 월북몰이죠. 서해 피격 공무원에 대한 월북몰이. 거기에 대해서 문재인 내가 최종 승인했다 이렇게 밝혔었죠. 그 윤건영을 통해서, 핵심 측근 윤건영을 통해서 입장문을 발표를 하면서 그거 내가 최종 승인한 거다 이렇게 밝혔지만 검찰은 일단 수사에 신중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을 직접 수사하는데 신중합니다. 이것을 서훈선에서 끊을 것인가? 지금 검찰은 이 서훈이 업무적으로는 모든 책임의 그 끝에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지만 이 상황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모두 자기가 결정을 했다, 최종 결정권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것은 이것을 이 통치권 차원으로 이야기하면서 어떤 사법의 잣대로 재단을 하면 안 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본인이 모든 걸 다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본인도 변호사니까, 문재인 변호사. 자, 사법적 잣대로 내가 했던 통치 행위를 처벌하면 할 수 없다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내가 모든 걸 다 책임지고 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 외에 또 다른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는 월성원전, 또 산업부 블랙리스트 이런 데서도 같은 통치 행위를 꺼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법조계와 정치권에서는 이 사건 정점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있다 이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당에서는 이제 진실의 너머에는 단 한 사람, 문재인 전 대통령만 남았다. 자, 국가안보실장. 그때 그 이대준 씨가 피격이 되고 나서 새벽 1시에 청와대 안에서 긴급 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그때 청와대 안에서 열렸는데 문재인 당시 대통령은 참석을 안 했고 서훈 국가안보실장이 주최를 했죠. 회의를 주재를 했죠. 주재를 하면서 거기서 지금 검찰 수사 결과로는 거기서 관련 증거들을 월북이 아니라는 그 정황 증거들은 다 정보들을 삭제를 해라. 그리고 해경에 이것은 월북 정황이 있다고 발표를 해라. 이렇게 서훈 주재한 회의에서 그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서훈이 그 회의 내용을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보고를 하죠. 보고를 했으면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것을 알았고, 그 월북몰이를 한다는 것을 알았고, 그것을 다시 뭐 지시를 했거나 아니면은 그 보고를 듣고 묵인을 했다. 그러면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도 책임이 안 갈 수가 없는 상황이죠. 자, 이 상황에서 현재로서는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은 문재인 전 대통령을 조사할 계획은 잡지 않았다. 왜 그러냐면은 검찰이 문재인 전 대통령 수사를 본격화하려면 구속된 서훈으로부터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다는 이런 진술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서훈은 본인 혐의도 부인하는 상황이다. 첩보를 삭제했다는 이 본인 혐의도 부인을 하기 때문에 서훈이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다 이렇게 말을 안 할 거라는 이야기죠. 자, 그렇지만 이원석 검찰총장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전직 대통령께서는 재임 기간 중 국가와 국민을 대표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신중을 거듭하고 있고 수사팀도 충분히 절제하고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검찰총장도. 그러나 정치권에서는 검찰의 칼날이 결국 문재인 전 대통령을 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문재인이 서해 사건 당시 본인이 한 이야기입니다. 윤건영을 통해서 서해 사건 당시 대통령이 본인이 국방부, 해경, 국정원 등의 보고를 직접 듣고 최종 승인했다. 도를 넘지 않기를 바란다. 이런 메시지를 냈죠. 그리고 어제 또 한 번 재차 메시지를 냈습니다. 뭐냐면은 이제 서훈이 구속영장을 실질심사하기 전에 이 도를 넘지 않기를 바란다. 이렇게 했는데 구속이 돼버리니까 또 입장을 냈습니다. 계속 문재인 전 대통령이 최고의 북한 전문가 서훈을 가리켜서 전략가, 협상가 다 그런 대북 신뢰 자산을 꺾어버린다니 안타깝다 이렇게 또 입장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입장을 내는 것들이 야권에서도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법원 결정에 정면 대응하기는 어렵지만 자신에게 향할지도 모르는 검찰의 칼날에 대응하기 위한 대국민 메시지를 연일 내는 것으로 봐야 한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 출신, 청와대 출신 정치인들도 일제히 나서서 지금 다시 문재인 보호막을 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자, 과연 이 최종 정점에 대통령이 있는데 대통령이 이런 것을 통치권 차원에서 했다고 볼 것이냐, 아니면은 범법 혐의가 있는데도 그것이 다 통치권 차원으로 볼 것이냐, 그 문제가 앞으로 핵심 쟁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훈 구속에 또 입연문, 귀중한 자산 꺾였다. 뭐 이렇게 서훈에 대해서 평가를 했는데, 글쎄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 그리고 국정원장도 지내면서 북한과의 문재인 정권 때 물밑 협상 같은 것을 많이 했죠. 그런데 성과는 하나도 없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무슨 문재인 대통령에게 삶은 소대가리 뭐 이런 이야기까지 듣고 개성에 있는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폭발을 해버리고, 그런데도 대응 한번 못한 자, 그런 인물인데 이 소중한 자산이다. 이렇게 문재인 전 대통령은 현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세계일보도 최종 결정권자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다. 청와대 보고 의사결정 과정 수사 불가피하다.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의 이 수사도 본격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것들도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이 정의, 이 공정 사회를 만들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죠. 물론 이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 수사를 직접 지휘는 하지 않지만 그런 의지를 대선 후보 때 표명을 했고 그래서 대통령이 된 겁니다. 또 대통령이 된 뒤에 검찰 인사를 통해서 그전에 이런 수사를 하던 문재인, 이재명을 수사를 하다가 좌천됐던 검사 지휘부를 다시 전면에 전진 배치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것은 큰 틀에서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법치주의 의지가 들어갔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 법치주의를 실행을 하기 시작하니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도 껑충 뛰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조간딱불이었습니다.